주님과 동행하는 매일 기도. 오늘의 기도, 방향을 점검하며 목적을 살핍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 앉으면 자꾸 다른 일을 먼저 해야 할 것 같고 마음의 쓴뿌리가 올라옵니다. 말씀대로 구하지 못하게 막고 기도하지 못하게 훼방하는 사탄의 전략에 속아 넘어가지 않도록 지켜주옵소서. 사람을 만나기 전에, 만나는 동안에, 만나고 나서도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루가 시작될 때 말씀을 묵상하며 세상이 알 수 없는 주님과의 교제의 기쁨을 누리길 원합니다. 속도가 빠를수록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방향을 점검하며 높이 오를수록 목적을 살피고 깊이 내려갈수록 출구가 어디인지 기억하게 하옵소서. 과속으로 목숨을 잃고 높이 올랐다가 끝없이 추락하고 깊이 팠다가 판 곳에 묻히는 실수를 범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깊이 묵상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